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도요타가 러시아 공장 생산을 완전히 종료했습니다. 지난 9월 23일 도요타와 마쓰다 등 일본 자동차 회사들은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공장의 생산을 종료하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도요타는 2007년 러시아에서 생산을 시작한 이래 캠리, 라브4 등 약 8만 대를 만들어 왔는데 우크라이나 침공 영향으로 부품 조달이 곤란해지자 버티다 결국 완전히 문을 닫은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도요타는 지금 모든 공장의 생산이 거의 멈춘 상태입니다. 러시아 공장 외에도 부품 공급이 완전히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도요타는 최근 10월 생산량이 기대치에 미치지 못할 것이라고 미리 발표했습니다. 10월 글로벌 생산량이 월 80만 대 정도에서 그칠 것으로 예상한다. 도요타 일본 국내 7개 공장 10개 라인은 10월 한 달 동안 약 12일간 생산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도요타가 이렇게 공장을 돌리고 싶어도 돌릴 수 없는 가장 큰 이유는 반도체를 비롯한 주요 자동차 부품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혼다 역시 상황은 비슷합니다. 지난 6월 공급망이 정상으로 돌아올 것을 예상하고 생산 물량 증대를 밝혔지만 다시 생산을 줄이기로 결정했습니다. 혼다는 일본 서부 스즈카 공장 2개 라인의 생산 물량을 약 40%, 도쿄 공장의 생산 물량은 당초 계획보다 30%가량 줄일 계획입니다. 혼다 역시 중국으로부터 와야 할 반도체 부족과 주요 부품의 입고가 지연되면서 공장을 멈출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도요타에 결정타를 안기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본 자동차 기업들이 한국의 LG, KT, SKT의 통신 특허료를 내게 된 것입니다. 미국의 특허권 전문 협상회사인 아반시는 도요타와 혼다, 닛산 자동차 등이 세계 통신 관련 기업들의 connected car 관련 특허 사용료를 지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본 자동차 업계가 connected car와 관련한 특허 사용료를 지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 있는 일입니다. 사실 아반시가 일본 자동차 기업들을 대상으로 특허 공격을 시작했다는 내용을 예전 영상에서 자세히 다룬 적이 있는데요. 결국 제대로 된 소송전을 시작하기도 전에 일본 대표 자동차 기업들이 전부 무릎을 꿇는 결말이 나버렸습니다. 미국의 특허권 전문 협상기업 아반시는 사실 특허를 이용해서 일본 자동차 기업들을 의도적으로 저격한 것입니다. 아반시는 글로벌 전자, 통신기업 51곳의 특허료 요구 협상을 대행하고 있는데 아반시가 대행하는 전자통신 기업에는 LG전자와 SK텔레콤, KT 등 한국 기업 3곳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말이 협상 대행이지 도요타를 타깃으로 주도전으로 특허 소송전을 기획했고 전세계 통신사들 입장에서는 대신 소송을 걸어서 특허료를 받아주겠다는데 마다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결국 전세계 이름 있는 통신사들이 대거 동참했고 한국 기업들 외에도 노키아, 에릭슨, 퀄컴, 필립스 등 대부분의 전자통신 기업들이 이 소송에 참여하고 있어 앞으로 도요타와 혼다 등 일본 자동차 업계는 막대한 특허 사용료를 이들에게 지불하게 되었습니다.
아반시가 도요타, 혼다, 닛산을 상대로 connected car 관련 특허료 지급을 요구한 것은 지난 2월이었습니다. 반년간의 소송 끝에 일본 완성차 업체들이 결국은 굴복한 것입니다. LG, KT, SKT 등 한국 통신기업들은 4세대 이동통신 필수 특허의 70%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도요타를 비롯한 미쓰비시, 스즈키 등도 앞으로 한국 전자통신 기업에 막대한 특허료를 지불하게 됐습니다. 도요타 등 일본 완성차 업체는 2G에서 4G 통신 관련 특허를 포괄적으로 사용하는 대신 자동차 한 대당 15에서 20달러의 특허료를 지불하기로 했는데 모든 차종에 connected car 관련 부품을 사용한다고 가정하면 지난해 1,038만 대를 판매한 도요타는 약 2,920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매년 특허료로 지급해야 합니다. 혼다와 닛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자동차 업계로서는 상당한 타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동차에서 통신기기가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면서 통신회사들의 특허료 요구 사례는 앞으로 더욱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독일 자동차 부품 기업 컨티넨탈에 따르면 차량 한 대당 가격에서 소프트웨어가 차지하는 비중은 지금은 10%이지만 2030년이 되면 무려 30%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과 독일 등 대부분 완성차 업체와 자동차 부품사들은 엔진 등 기계 분야에는 강하지만 통신 관련 특허는 보유하지 않고 있는데요. 한국에 비해 통신 부문이 특히 약한 일본은 이러한 특허 소송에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이번 소송은 4G 사용에 관한 것이었고 앞으로 5G 통신과 관련한 특허 사용 조건도 일본 자동차 업계가 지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5G까지 특허 소송이 끝난다면 일본 자동차 기업들은 한국 통신사에 매년 조 단위의 돈을 바쳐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러한 와중에 도요타는 최근 태국에서도 결정적인 분쟁에서 패소했습니다. 태국 관세 분쟁에서 패소해 무려 4천억 원대의 세금을 내야 할 판국입니다. 방콕 포스트에 따르면 태국 대법원은 일본에서 수입한 부품에 대해 누락한 관세 및 수입세 등으로 도요타에 세금 4천억 원을 부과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도요타는 완성 부품을 일본에서 들여와 태국에서 조립만 해서 파는 방식으로 관세를 절약하는 꼼수를 부려왔는데요. 태국이 도요타에게 완성차 수준의 관세를 부과하자 법정 대응에 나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태국은 도요타가 수입한 부품이 관세 감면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하고 4천억 원대의 세금을 확정했습니다. 게다가 최근 도요타를 덮친 타격은 철강 가격 인상도 있습니다. 도요타는 최근 신일본제철과의 협상에서 오는 10월부터 자동차용 철강 가격을 20에서 30%나 올리는 데 합의했습니다. 상반기 대비 20에서 30% 인상은 2010년 이후 최대 상승폭입니다. 일본 최대의 철강 구매자인 도요타의 이번 계약으로 철강재 가격 상승이 이어져 조선, 가전에 이르기까지 일본 산업계 전역에 철강 판매가가 폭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도요타가 러시아 공장 가동을 중단하고 한국의 LG, KT, SKT에 통신 특허료를 내게 되고 태국에서 세금 폭탄을 맞는 동안 현대차그룹은 도요타와 혼다를 제치고 영국 및 유럽 시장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올해 현대차 그룹은 영국 자동차 시장에 진출한 지 40년 만에 처음으로 두 자릿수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1월부터 8월까지 현대차는 특히 도요타, 닛산, 혼다 등 일본 브랜드가 한 자릿수 점유율을 기록하는 동안 두 자릿수 점유율을 기록해 올해 영국에서 현대차 열풍이 얼마나 거세는지를 보여줬습니다. 영국의 판매량 탑10에도 현대차 그룹의 3개 차종이 포함됐습니다. 기아의 스포티지, 현대차의 투싼, 그리고 기아 니로가 영국 판매량 탑10에 진입한 것입니다. 영국 공영방송 BBC의 자동차 전문 매체인 탑기어는 지난 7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1910년대는 미국 차, 1970년대는 일본 차가 세계를 지배했다면 2020년대는 한국 차의 시대로 기록될 것이다. 더구나 유럽 자동차 전문지의 비교평가에서 기아의 준중형 SUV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도요타의 라브4 하이브리드를 제쳐 일본에 엄청난 충격을 안겼습니다. 하이브리드 하면 자신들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일본에게 기아가 한방 제대로 먹인 것입니다. 독일의 자동차 전문 매체 아우토빌트는 최근 실시한 하이브리드 SUV 비교 평가에서 기아 스포티지가 도요타 라브4보다 한 세대 앞선 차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냥 앞선 것도 아니고 한 세대가 앞선 차라는 얘기입니다. 도요타는 전기차는 몰라도 하이브리드는 세계 최고라고 자부해왔습니다. 따라서 일본은 미국의 IRA 법안에도 오히려 하이브리드는 더 울거먹어서 뒤처진 전기차 격차를 따라잡을 수 있는 시간을 벌었다며 호재라는 분석을 내놓았는데요. 하지만 독일에서 이미 도요타는 하이브리드마저 한국차에 뒤처진다는 평가를 내놓으면서 일본의 분석을 완전히 뒤집어버렸습니다. 아무리 IRA 법안이 나왔다 한들 일본이 과연 뒤처진 전기차 기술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반도체, 에너지, TV, 조선, 스마트폰 등 수많은 사업 분야에서 일본이 보여준 몰락의 사례를 생각한다면 자동차 분야 역시 역전의 가능성은 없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